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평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의 집은요, 사실 이전에 원룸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타입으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았던 현장인데요. 꼭꼭 숨겨놨던, 꽁꽁 숨겨놨다 해야 되나?
꽁꽁 꼭꼭.
아무튼 꼭꼭 숨겨놨던 엑기스 타입을 새로 분양을 시작했다고 해서 저희가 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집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초역세권이잖아요. 1호선 부평역을 도보 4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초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으로 대형 병원부터 아이들 초등학교도 도보로 통학할 수 있습니다. 저학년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엄마 손 꼭 붙잡고 통학해야 됩니다.
네.
자, 오늘 집 총 20층 높이에 133세대로 갖춰져 있는데요. 주차 공간도 좋아요. 지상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넉넉하게 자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점 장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새로 분양 중인 타입은 3룸 타입과 4룸 타입으로 나눠지는데 저는 오늘 3룸 타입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구조가 괜찮고 평수가 정말 널찍하게 시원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역세권에 2억대 아파트 찾으시는 분 많으시죠? 집 알아보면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드려요. 2억대 아파트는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한 40년 된 것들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신축 아파트는 4억대가 다 넘어가는데 오늘의 집은 그래도 3억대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나머지 포룸 타입도 3억 후반대면 분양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 많은 집 찾으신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입주금 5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 만나보러 가시죠. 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전실 사이즈가 무난하게 잘 나와 있어요. 신발장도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전실에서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세요.
야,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네요.
넓죠?
네, 엄청 넓은데요?
안쪽으로 공간 깊숙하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좋은 점은 줄눈 시공을 다 해줬더라고요.
바닥에 줄눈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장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중문 화이트 프레임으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편으로 이렇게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네.
사이즈가 너무 완전 작지도 않고 무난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집은 DP가 좀 이쁜 것 같아요.
약간 공주님 침대 이렇게 해놓은 거 괜찮지 않나요?
네.
따님분이 있으시면 딱 따님분 방으로 꾸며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로폭 2.7m, 세로폭이 3m가 나오는 방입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쪽으로 한번 나가서 이쪽으로 보시면 오늘 집은 구조가 약간 특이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좀 전에 봤던 방, 여기도 방, 여기도 방, 그리고 거실 주방이거든요. 방들하고 주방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 지금 우리 첫 번째 봤던 방 있잖아요.
네. 네.
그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로폭이 살짝 작아요. 2.5m, 세로폭 3m 나오는 방입니다.
자녀분들이 두 분 이상이시라면 여기도 자녀분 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집이 여기가 막힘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사방으로 없어요.
네, 오, 그래가지고 view도 너무 좋고 개방감도 너무 좋습니다.
자, 뭐 거실도 거실이지만 이렇게 방마다 막힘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와 볼 텐데, 안방이 지금 거기서 보면 작아 보일 수 있는데 보이나요?
네. 어우, 안방 안쪽에 드레스 공간이 있네요.
이 안쪽까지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깊숙하게 들어와 있어요.
네. 와, 이거 잘 해놨다.
제가 사이즈 자체는 드레스룸 공간을 제외해서 한번 사이즈를 측정해 봤는데 가로폭이 이렇게 3m 나오고요.
네. 네.
이렇게 3.3m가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오, 그러면 저기 드레스룸까지 하면 넉넉하네요.
저 안쪽까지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한번 재보면 야, 4.8m 나와요, 여러분.
야, 엄청 기네.
길이가 엄청나게 길게 잘 나와 있으니까 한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이 공간은 뭐 파우더 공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안방 안쪽으로 이렇게 발코니가 위치해 있거든요.
아, 이게 제일 단점이네, 오늘의 집이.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죠.
예, 안방에 다용도실 있는 거 빼고는 다 괜찮은데, 아, 이게 오늘의 집 살짝 약간 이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실 세탁기를 여기다가 설치하시긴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사이즈가 많이 넓네요.
길이는 넓고 폭도 괜찮은데 세탁기를 안방에 넣어야 된다는 아쉬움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뭐 밤에는 세탁기 안 돌리니까 어차피.
그러긴 하죠.
그죠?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는데 욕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샤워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공간이 있어서.
근데 보시면 여기도 줄눈 시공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요. 오늘 줄눈 맛집입니다, 오늘.
줄눈은 다 해줬습니다. <laughs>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방 3개 이렇게 다 한번 만나봤는데 이제 메인 거실을 한번 볼게요.
네.
자, 안쪽으로 한번 나와보시죠. 거실 널찍하게 잘 나오지 않나요?
어우, 거실 넓어 보여요.
진짜 개방감 좋죠.
네.
이 길이도 길고 폭도 4m가 나옵니다.
네. 헉, 폭 좋다.
거실이 진짜 사이즈가 잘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소파 자리도 보시면 4인용 소파 두식에 충분한 길이로 나와 있고요.
네.
아트월 자리도 이건 뭔가요? 벽난로인가요?
오, 이거 DP 너무 이쁘다, 이런 거.
벽난로 이쁘게 잘 해놨네요. 그죠? 요 위에다가 TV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전시품입니다, 여러분들.
네. 네.
자, 오늘 집 거실 기준으로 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층고가 2.6m가 나옵니다.
층고가 어쩐지 엄청 높아 보여요.
웬만한 신축 빌라나 아파트에 비해서 거의 한 30cm가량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와, 진짜 확실히 그러니까 개방감이 좋네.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팀장님, 아쉬운 거 혹시 하나 뭐 보이는 거 있으세요?
네. 아, 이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답!
네.
<laughs> 오늘 집 아쉬운 거 옵션이 없어요, 여러분.
아,
하지만 역세권 아파트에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었으면 아마 금액이 또 그만큼 올라갔을 겁니다.
그쵸, 그쵸.
옵션이 없는 대신 분양가가 합리적으로 측정이 되어 있다는 거 장점으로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볼 텐데요.
네. 네, 오, 욕실 사이즈가 깊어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잘 나와 있죠.
네, 오, 여기 샤워 파티션만 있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맞아요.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파티션 설치하셔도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공간이 괜찮아가지고 뭐 별도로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줄눈 시공이랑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주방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 제가 이 공간에 딱 서 있는 이유가 이 공간에다가 식탁 같은 거 하나 두셔서 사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네. 그럼 4인용 식탁 두 개는 충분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자리 딱 두시면 괜찮을 것 같죠.
네.
이 뒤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수납 공간이나 이런 부분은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3구 가스 쿡탑부터 싱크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거 보니까 약간 거실이랑 살짝 이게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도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요? 제가 이쪽으로 오면 보이진 않으니까 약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오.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을 또 준비를 해줬는데,
예. 아, 여기 수전이 있었으면 딱이었을 것 같은데.
그쵸, 여기 배수구는 잘 되어 있는데 수전만 딱 해줬으면 여기 세탁실 쓰면 딱인데요, 그죠?
그러니까요. 수전이 없습니다. 예, 그래도 환기창도 있어서 여기에 뭐 양파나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파 보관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런 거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주방 옆에 저런 베란다가 있다는 게 좀 장점이 될 수는 있어요.
예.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겁니다.
그쵸, 그쵸.
자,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돌아봤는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오늘 이렇게 부평구 부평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렸는데요. 팩트폭행 그냥 하나 딱 해드리면 초역세권에서 3억대 아파트는 정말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
아파트 등기는 없죠.
근데 오늘의 집은 아파트 등기이면서 내부 평수 널찍한 거 보셨죠?
그쵸.
뿐만 아니라 구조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포룸 구조도 있거든요. 포룸 찾으시는 분들, 포룸도 3억 후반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 정말 잘 나와 있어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실입주금은 5천만 원이면 가능하니까 입주금 부담이셨던 분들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